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요한계시록 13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13장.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말씀의 제목은 바다에서 나온 첫째 짐승입니다. 사탄 마귀가 하늘 전쟁에서 패하여 땅으로 쫓겨나 주님의 택함받은 성도들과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교회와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고, 사탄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하여 주님을 섬기는 이들을 공격하며 괴롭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사탄으로부터 권세를 받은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누구며 하나님과 교회를 조롱하며 비방하는 자들의 정체가 누구인지 깨닫게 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자들에 맞서 싸우는 교회와 성도들의 자세는 과연 무엇인지 배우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주님의 지혜를 무장하는 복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사탄을 상징하는 용이 바다에서 나온 짐승에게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주었습니다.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왔습니다. 유대의 전통은 바다를 죄악이 가득한 혼돈의 곳으로 여겼으며 악마적인 존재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여겼습니다. 죄악을 상징하는 바다에서 나온 짐승의 모습은 뿔이 10개 있었고 머리가 7개였으며 10뿔에 각각 한 개씩 왕관을 쓰고 있었습니다. 표범과 그 모양이 비슷했고 곰의 발 같은 것을 가졌으며 사자의 입과 같은 매우 기괴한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짐승은 다니엘 말씀에서 이 세상을 강력하게 다스리는 악한 제국을 상징했습니다. 사탄을 상징하는 용이 바다에서 나온 짐승으로 상징하는 악한 제국에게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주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요한계시록은 이 세상을 힘으로 다스리는 강력한 제국을 악마화하며 그들이 얼마나 폭력적인 존재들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국의 법칙은 힘으로 모든 것에 줄을 세워 철저히 이 세상을 계급적으로 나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성경은 이것이 바로 악마적인 세상이며 바다에서 나온 짐승과 같고 그 짐승에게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준 자가 바로 사탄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은 힘 있는 자가 약한 자를 섬기는 섬김의 나라이며 서로가 섬기며 아끼고 존중하기 때문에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세워져 있는 평화의 나라입니다. 사탄은 섬김과 사랑과 평화를 산산조각내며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정글의 법칙을 가져와 지옥으로 만드는 존재들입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이 세상 제국의 법칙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바로 세우며 사랑과 평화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흉내내며 사람들을 미혹했습니다. 사탄에게 권세를 받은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흉내냈습니다.
바다에서 나온 짐승의 머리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았는데 그 상처가 낫게 된 것입니다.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흉내내며 마치 그가 이 땅에 오신 구원자와 같이 사람들을 거짓으로 속였습니다. 그러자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놀라운 광경을 보며 짐승을 따랐습니다. 사탄도 바다에서 나온 짐승에게 권세를 주니 하나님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용과 바다에서 나온 짐승을 경배하며 누가 이 짐승과 같은 자가 있는가 라고 고백하며 짐승과 용을 경배했습니다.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하나님을 모욕하며 하늘에 사는 성도들과 천상의 교회를 비방하며 조롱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흉내내며 마치 그에게 생명의 권세가 있는 것처럼, 마치 그에게 구원을 줄 수 있는 권능이 있는 것처럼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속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은 마지막 때 성도들을 미혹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고 있는 악한 존재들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며 교회와 성도들이 진리의 말씀으로 더욱 무장하여 거짓 가르침에 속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악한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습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자신을 무장하여 거짓에 미혹을 받지 않고 더욱 진리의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성도는 마지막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인내와 믿음으로 굳게 서야 합니다. 악한 제국은 사탄에게 권세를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며 많은 사람들을 미혹했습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많은 자들이 바다에서 나온 짐승과 같은 이 세상 제국의 법칙을 따르며 경배했고, 그 결과 교회와 성도들은 이 세상 악한 제국을 따르는 이들에게 큰 고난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성경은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과 악한 세상에 대해 인내하며 주님이 주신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가져야 할 삶의 태도와 바른 자세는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며 주님과 함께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복된 토요일입니다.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며 오늘 남은 하루도 진리로 무장하고 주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인내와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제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바다에서 나온 짐승의 존재와 그 악한 짐승의 정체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악한 세상을 분별하게 하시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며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무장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자녀들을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시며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